다음 중 소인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골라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일 번부터 소인수분해 볼게요. 이, 구, 십팔, 삼, 삼은 구. 소인수분해 결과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. 그럼 여기에서 밑만 소인수가 되는 거지. 그럼 일 번의 소인수는 이와 삼이 돼요. 자, 이 번도 소인수분해 해주면요. 일은 이, 이, 팔, 십육, 이, 구, 십팔, 삼, 삼은 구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에서 밑만 소인수가 되니까 얘도 이와 삼이 되네요. 자, 그 다음 삼 번도 소인수분해 줄게요. 이는 사, 이, 칠, 십사, 삼, 구, 이십칠, 삼, 삼은 구야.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에서 이와 삼이 소인수가 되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어. 자, 그 다음 사 번도 소인수분해 주면요. 이, 사, 팔, 이는 사, 이십일 되고요. 삼, 칠, 이십일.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야. 그럼 소인수는 이, 삼, 칠 이렇게 세 개가 나오게 돼요. 자, 그 다음 오 번 소인수분해 주면요. 이, 오, 십, 이, 사, 팔 되고요. 이는 사, 이, 칠, 십사, 삼, 구, 이십칠, 삼, 삼은 구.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니까 소인수는 이와 삼이 돼요. 자, 구하고자 하는 것은 소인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